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오늘 십이월 사일 첫째 주 장날이거든요. 여기 모란장에 나왔는데, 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조, 구독이 빨간 글씨면 까만색으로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찍어볼게요. 여기는 백년다육이고요. 오백 원짜리서부터 찍, 찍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메비나금, 메빈, 멕시코 미니마. 어, 추우니까 말이 안 나와. 헛, 헛말이 나오네요. 네, 뭐 따뜻하게 입고 나오세요. 멕시코 미니마. 네, 여기는 루비 틴트. 요거 라울인데요. 라울이 이렇게 쬐깐한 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아, 요거는, 네, 요거는 뭔지 이렇게 색상이 너무 예뻐요. 여기 은월 정리를 잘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아, 이름을 안 써 놓으셨어요. 네, 이름 안 써놓은 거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분갈이를 가지런히 예쁘게 해 놓으셨어요. 요거는 레티지아. 네. 이렇게. 아, 분갈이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에 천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요거는 화제고요. 요거 라울이고, 요건 베이비 핑거. 네. 요거는 레티지아 자보. 아, 근데 오늘 물건이 너무 좋아요. 네. 물건이 너무 좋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요거는 홍매화 같아요. 아, 까라솔. 네. 요거 레티지아.
저거 저 다리를 갖다 뒤에다 깔자.
아, 여기 바이솔도 이렇게 있네요. 네. 화제. 요거는 부용도 있고요. 네. 여기 미인 종류도 있습니다. 아, 아이들이 너무너무 싱싱하고, 네, 오늘 물건이 그러네요. 요거는 미파. 네. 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추우셔가지고 지금 다 하우스를 해놨어요. 네. 요거는 핑클루비. 여기 바이솔도 있네요.
요거는 우주목. 네, 우주목 색감이 들면은 보라보라한 게 너무 예쁘답니다. 이름 있는 것만 가겠습니다. 프리티. 여기는 거미줄 바이솔이라고 합니다. 네, 저거는 염자. 네, 염자도 있고요. 와, 이 추운 날씨에도 나오셨네요. 혹시 저는 안 나오면 어떡하나 했더니 나오셨어요. 여기 청옥도 있습니다. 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천 원짜리예요.
예, 여기서
요거는 황금 염자라고 하죠. 네, 이렇게 보시면 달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얼른 나오세요. 빨리들 나오세요. 요거는 특약 옥적. 요거는 블루엘프. 요거 천 원짜리입니다. 지금 정리하시느라고 아직 이름들을 안 써놓으셨어요. 아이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어우, 바이솔도 꽉 찼네요. 예, 이렇게 아직 지금 어, 물건을 지금 준비 중이시라. 네. 요거는 사해파인가? 그래요? 어, 세상에. 요거 라울이래요. 라울. 요거는 아란타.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란타 기둥이 있어가지고 또 지나갈게요. 이게 라울인데, 예, 이렇게 금기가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요거는 아악무. 네. 아악무고요. 아, 어, 홍옥이죠. 홍옥. 어, 홍옥도 푸짐하네요. 어, 요거는 크리스마스인가요? 이건 수빙. 아, 수빙인데 요거, 아우, 한 포트가 이렇게, 네, 풍성하네요. 밥도 그렇고 커요. 요거는 연봉. 네. 아직 사장님께서 이름을 안 써놓으셨어요. 지금 정리 중이시라. 이렇게 자보도 있고요. 어, 얘는 탄탄한 게 이두예요. 이두. 요거 가져가시는 분은 횡재이시겠어요? 요거는 수 종류죠.
선대전성. 아, 저 청록, 청록이 저렇게, 네. 와, 기네요. 밭도 많고. 네. 이거는 취설송. 아, 취설송이 너무 예뻐요. 요거 보세요. 선인장인데 이렇게 꽃이 폈답니다. 겨울에도 꽃이 이렇게 피네요. 아, 아이들이 철을 몰라 계절을, 요새는 계절이 <laughs> 없어요. 그쵸? 아, 요거 보세요. 이렇게 한겨울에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답니다. 아, 여기 도테랑이라고 써있네요. 지금 준비, 준비 중이시라 이름을 안 써놔가지고. 여기 백모단인가요? 백봉? 백봉인 게 아닌데. 이름이, 네. 이게 펑킨. 펑킨, 요런 게 천 원이래요. 아, 이거는 밥이 너무 많아요. 요런 거. 잎꽂이로 키우셨는데, 아, 밥이 너무 많습니다. 옵투시아 종류. 이거는 라일락. 이게 보시면 언성. 네. 언성도 이렇게 나왔네요. 요거는 양진이고요. 벽어연. 요거는 정냐. 정냐. 아, 요거는 무슨 철화, 철화네요.
응.
네. 철화가 돼버렸네요. 네. 요거는 수빙.
이거 이거 내가 내가 이런 거 사가지고 갔는데
네. 요거 에그리원이라고 그래요.
그게 일렉트라야? 아니야, 이 아리아스다.
에그리원. 네.
아리아스. 응, 아리아스 사가지고 왔다.
이것도 기둥이 있어서 지나가 보겠습니다.
사간 거 아직 나는 분갈이 안 하고 있는데. 나 했었어, 나도.
여기 러블리 로즈가 나왔어요. 네. 러블리 로즈가 아주 단단하네요.
내년에 해도 돼요? 물은 말랑, 어머, 그건 뭐예요?
묵어가지고. 네.
라울? 어, 음, 이쁘다. 그거 얼마예요?
요거는
음, 어, 저건 완전 심어져가지고 완전 수형이 이쁘다.
요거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네. 탐스럽고 너무너무 예뻐요.
딱이지, 딱.
음.
어머, 요, 요런 다이는 얼마예요?
진짜 너무 너무 싸요.
어?
팔으면 안 되나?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있고, 여기 살구 미임금, 살구 미임금도 있고요. 조안 다니엘도 있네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네.
아, 신랑이 만들었어.
어, 얘네들 밥 좀 보세요. 네, 너무 많죠, 밥이.
어, 저거 다쳐져.
아, 요거는
어, 저거 화재 다쳐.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이거 하나 뺄게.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봐, 들어봐. 이거 하나 내가 뺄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펜댄스, 펜댄스도 있고요.
아니, 이거 돌리면 돼. 사마로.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선인장이 이렇게 어, 꽃이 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꽃이. 네, 야곱새니 금. 네. 그리고 여기 파랑새도 있답니다. 파랑새가 물이 많이 들었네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네. 그리고 레티지아. 요거는 매직갱골드, 요건 레티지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